개인회생 파산 진행 고민하시는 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비용 얼마나 드나, 수임료 얼마나 드나일 텐데, 저희가 과거에도 수임료가 어느 정도 든다, 기타 비용들은 어느 정도 든다라는 영상을 촬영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촬영 시점도 오래됐고 2025년 신년을 맞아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파산에 들어가는 비용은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인지대, 송달료, 예납금, 부채증명서 발급비용, 변호사 비용, 이렇게 5가지 항목으로 나눌 수 있고, 5가지 중에 이제 변호사 비용부터 해가지고 어떤 비용들이 얼마나 드는지 순차적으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변호사 수임료인데요. 이건 뭐 사무실별로 천차만별이긴 하겠지만 저희 사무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개인회생의 경우 급여소득자의 경우에는 198만 원에서 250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영업소득자의 경우에는 250만 원에서 350만 원 정도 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이제 저희가 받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개인 파산의 경우에도 198만 원에서 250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요거는 일반적인 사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채권자 수가 15곳 이상으로 많거나 사실관계가 복잡해서 정리할 자료의 양이 많거나 검토해야 될 양이 많은 경우, 아니면 법리적으로 복잡한 쟁점이 얽혀 있어서 추가적인 검토들이 많이 필요한 경우들은 비용이 조금 상향 조정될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 부채증명서 발급 비용인데요. 이 비용은 채권자, 은행이나 카드사로부터 발급받는 데 필요한 발급 수수료하고 저희가 대행해서 발급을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대행업체의 대행수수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총 비용을 말씀드리면은 채권자 한 곳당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발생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뭐 국민은행에서 뭐 햇살론 대출을 받았고 마이너스 통장 뭐 신용대출을 받았다 이러면은 대출은 두 건이지만 이런 경우 채권자는 국민은행 한 곳이므로 계산하실 때는 하나로 카운트해서 계산하시면 계산이 수월하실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인지대인데요. 요거는 전자소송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사건을 접수하게 되면은 저희가 안내드리는 법원 계좌로 직접 납부해 주시면 되는 금액입니다. 개인회생의 경우에는 27,000원, 개인 파산의 경우에는 1,800원이 소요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송달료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전자소송 사이트에서 직접 확인을 해보실 수는 있지만 대략적인 금액을 말씀을 드리면, 이제 개인회생의 경우 채권자 한 명인 경우에는 93,600원, 채권자 5명인 경우에는 26만원, 7군데인 경우에는 34만 3천원, 10명인 경우에는 46만원, 15명 67만원, 20명 18만 원 정도 소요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부채증명서 발급 때 말씀드렸던 거하고 마찬가지로 채권자 하나에서 여러 건의 대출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한 명으로 카운트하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 파산의 경우에는 채권자가 한 명인 경우에는 14만 400원, 5명인 경우에는 28만 6천원, 7명 35만 8천원, 10명 46만 8천원, 15명 65만원, 20명 83만원 정도 든다 라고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납금인데요. 개인 파산의 경우에는 파산관재인 보수를 들 수 있고, 개인회생의 경우에는 일정 조건 하에서는 외부회생위원이 선임돼서 외부회생위원 선임비로 나가는 돈인데, 이 경우에는 법원에서 예납금을 납부하라고 사건 접수 이후에 추가 납부 명령이 나오게 됩니다. 얼마 정도 나오냐면 개인 파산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재산이 없거나 환가할 만한 특별한 사유가 없는 경우 대부분의 사건들은 한 40만 원 정도가 나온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최소 금액은 30만 원 이상입니다. 그리고 개인 회생의 경우에는 15만 원이 보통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변호사 비용부터 해가지고 인지송달료, 예납금 등 5가지 항목을 다 합치면 개인회생 파산을 진행하는 총 비용이 어느 정도 소요되는지 판단하실 수 있을 거고, 이 기준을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사무실 선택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